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11월 1일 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자, 좀 우려하던 일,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 이런 상황이 벌어질 것 같아고 예상했던 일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민주당이 정쟁을 좀 자제하자 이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은, 겉으로는 말은 하고 있지만 간간히 윤석열 정권을 향해서 강하게 책임론을 제기를 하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튀어나오기 시작했고, 또 이 스피커들, 진보좌파 성향의 스피커들, 김어준 씨 같은 이런 사람들이 또 스피커를 틀기 시작했습니다. 가짜 뉴스를 또 내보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국민의힘 안에서 당대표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유승민 전 의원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내부에서 공격을 했는데 일부 언론에서 이재명보다 더 세게 했다, 이재명보다 더 독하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격이, 자, 그런 분석까지 나올 정도로 거칠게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하는 이런 일이 지금 벌써 벌어지고 있습니다. 가짜뉴스가 만들어지고 언론을 자처하는 일부 김어준 씨 같은 사람들에 의해서 그것을 또 민주당이 또 퍼뜨리고 하는 일이 지금부터 아마 반복이 될 겁니다. 민주당에서도 가짜뉴스를 만들고 또 MBC 같은데 그러니까 진보, 그러니까 좌파 세력이 장악한 그런 매체에서 또 확산을 하는 그런 일도 지금 일어나겠죠. 자, 일단 그 아침 조간신문의 일면 톱들은 거의 세 갈래입니다. 일면 톱 제목이 하나는 이 참사에 대한 어떤 문제점을 계속 들춰내고 파헤치는 거기에 주력하는 기사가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이 애도를 표시하면서 재발 방지책을 제시하는 그런 언론이 있고, 또 하나는 일단 윤석열 정부를 때리고 보는, 자, 그런 그 논조가 있습니다. 자, 동아일보 보시면은, 동아일보는 문제점, 동아일보와 중앙일보는 문제점을 들춰내는데 주력을 했다, 이런 느낌입니다. 동아일보는 경찰이 참사 3일 전에 압사 경고를 했음에도 대비를 안 했다. 이 참사가 일어나기 3일 전에 그 이태원 그 상인연합회 사람들과 모여서 이 헬로윈에 사람이 많이 모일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어떻게 대책을 마련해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다고 합니다.
26일에 이태원 상인들과 용산구 구청과 회의를 했습니다. 경찰이. 그래서 상인 쪽에서 압사사고 위험성을 지적을 했고 일선 경찰도 안전사고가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우려를 보고를 했는데 결국은 뭐 아무런 대비도 하지 않았다는 거죠. 용산구도 27일 별도 긴급대책회의를 해서 헬로윈 인파가 예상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본인들끼리 했지만 구체적인 후속 대책을 마련하지는 않았다. 자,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중앙일보는 그 골목길 33.2m짜리 그 골목길에 이 한쪽이 해밀턴 호텔 그 벽이었죠. 근데 해밀턴 호텔이 불법 건축을 하는 바람에 원래 4m 폭이 돼야 되는데 3.2m 병목이 만들어졌다. 자, 병목 현상이 생기면서 한꺼번에 많은 인파들이 모여서 도미노처럼 쓰러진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원래 이 건축대장에는 보면은 건축물 대장이죠. 거기는 4m 도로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태원 참사가 났던 좁은 골목길에 길 중간쯤에 건물 출입구를 설치를 했다. 그래서 건축 한계선을 침범한 불법으로 건축물 대장엔 4m 도로로 표시되어 있지만은 폭 3.2m 골목에서 참사가 일어나 버렸다는 겁니다. 자, 조선일보는 앞으로 좀 이렇게 좀 하자 하는 제언입니다. 전문가 제언. 밀집도를 측정해서 앞으로는 참사를 막자. 1제곱미터당 5명 이하, 1제곱미터당 5명 이하만 이런 그 행사 같은데, 만 이렇게 입장을 하게 해서 이런 좀 비극을 막자. 이런 제언을, 전문가 제언을 통해서 재발 방지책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인파 관리 매뉴얼 만들자. 크라우드 매니지먼트, 인파 관리. 자, 그래서 자발적으로 모이는 대규모 행사 축제 때 시민들이 따라야 할 안전수칙이 지금 미흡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특정 공간에 밀집할 경우에, 군중이 특정 공간에 밀집할 경우에 밀집도를 측정을 해서 위험도를 평가하고 그에 따라 사람들을 분산하는 인파관리, 크라우드 매니지먼트 대책이 필요하다. 자, 이런 전문가들의 조언을 실었습니다. 일단 또 닥치고 정권을 공격하는 언론도 있죠. 자, 경향신문 일면 톱입니다. 변명만 하는 정부 지자체. 정부 지자체는 지금 변명만 하고 있다. 정부와 지자체, 서울시, 용산.
그래서 일면 톱에서 국민 안전 못 지킨 국가 책임론이 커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국민을 지켜야 할 정부가 국가의 기본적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고 비판했다. 자, 이렇게 일면 톱 기사를 씁니다. 지금 이뿐이 아니고 지금 민주당에서 드디어 어떤 이 본능, 정권 비판 본능을 감추지 못하고 지금 본색을 드러내고 있죠. 자, 서로 뭐 정쟁 자제하자 이러더니 여기저기서 예고된 인재다 이렇게 윤석열 정부를 공격을 하기 시작했다. 야당이 이태원 참사 이틀 만에 일제히 정부 책임론을 제기를 했다. 자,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일제히 정부 책임론을 제기를 하기 시작했다. 그 다음에 그 전에 뭐 남영희 이 민주연구원 부원장이 말을 했다가 슬쩍 거둬들였는데, 자, 윤석열 대통령 퇴진하라 이런 이야기까지 했다가 거둬들였는데, 그게 사실은 민주당이 지금 처음부터 치고 나가고 싶은 이야기였겠죠. 이재명이 지금 코너에 몰려있기 때문에, 민주당 대표가 코너에 몰려있기 때문에 뭔가 맞불을 놔야 되는데, 이것을 가지고 정쟁의 이 소재로 삼지 말자고 했지만 결국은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박홍근 원내대표 어제 최고위원회에서 이 말문을 운을 뗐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은 막을 수 있었던 예고된 인재라는 지적도 많다. 예방조치나 현장 안전관리, 사고 초동 대처 등의 미흡함은 없었는지 꼼꼼하게 살펴서 국민적 의구심과 우려를 해소해야 한다. 이렇게 운을 떼니까 정청래 나서서 정부와 서울시는 주최 측이 없는 행사였다고 말하지 마라 이렇게 했고, 고민정도 나서서 서울시 책임론을 제기를 했고, 이재명은 어제 참사 현장에서 그 이전에 했던 것만 반복했더라도 이렇게 안 됐을 텐데 왜 이번에는 진입통제나 차도 인도 분리도 없고 일방통행 관리도 안 했는지 이해가 안 된다. 자, 왜 이번에는 일방통행 관리가 안 했는지 이해가 안 된다. 자, 이렇게 또 의혹을 제기를 했습니다. 왜 이태원에 그렇게 사람이 몰렸는데 그 좁은 골목에 그 전에 작년까지는 한쪽에 일방통행을 했는데 왜 이번에는 안 했느냐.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문재인 정부 때는 잘 했는데 왜 이번에는 안 했느냐. 자, 이런 의혹 제기인데, 이런 의혹을 처음에 지금 제기하기 또 시작하는 인물들이, 가짜뉴스를 퍼뜨리기 시작한 인물들이 바로 진보 좌파 진영의 스피커들입니다. 어제 김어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이 문제 관련해서 라디오, 본인이 진행하는 라디오에서, 교통방송 라디오에서 이 사고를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말라고 하는데 아니다. 이건 정치 문제가 맞다. 이걸 정치 문제라고 합니다. 정치 문제가 맞다. 그러면서 자, 가짜뉴스를 말하기 시작합니다. 방송에서 제가 2017년인지 2018년인지 연도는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분명히 그 길은 일방통행이었다. 분명히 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준비하지 않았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리고 언론에서 일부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이 나와가지고 주최자가 없고 자발적으로 참여했기 때문에 책임을 물을 수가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일방통행을 다 했는데 왜 이번에는 하지 않았느냐. 그것을 방송에서 TBS 라디오에서 이야기합니다. 지난해 영상도 봤는데 분명히 일방통행이었다. 이전에도 이 정도 인원이 돌아다녔는데 사고가 없었던 것은 일방통행 조치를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자, 근데 이거 가짜뉴스입니다. 가짜뉴스입니다. 이 대통령실에서 일단 사실이 아니다. 코로나19 시기에는 그 골목 진입로에 QR코드 인증기를 설치를 해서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이제 한쪽으로 쭉 줄을 서는 그 영상을 가지고 마치 일방통행을 그때는 유도했고 이번에는 안 한 것처럼 그래서 책임론을 제기를 하는 이런 그 가짜뉴스 가지고 또 이 선동을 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경찰에서도 지금까지 이 이태원 축제에 대해서 진입 통제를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 반박을 했고, 경찰청 홍기현 경비국장 어제 기자간담회까지 해서 지난해 축제에서 일방으로 인파가 흐르는 듯한 모습이 보였던 것은 코로나로 인해서 QR코드가 작용되는 등 방역 게이트를 설치했기 때문이다. 자, 이것을 김어준은 내가 눈으로 봤는데 일방통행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선동을 하는 거죠. 가짜뉴스로 만들어서. 이와 비슷한 가짜뉴스들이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조선일보는 팩트체크를 했는데 온라인에 떠도는 루머 사실일까? 2017년엔 그 골목 통제해서 사고 막았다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2017년이면 문재인 정권이 출범했을 때죠. 그때는 잘했다 이겁니다. 그런데 경찰이나 그때 당시 구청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조치한 일이 없다. 이것을 경찰이나 구청에서 했다고 하는데 경찰 구청에서 그렇게 한 일이 없다. 굳이 뭐 그때는 뭐 물론 이번에는 사고가 나서 이 그 참사가 일어났기 때문에 원인 규명을 해야 되지만은 그때는 뭐 그런 조치까지 또 그 취하는 그런 상황도 아니었고 그렇게 하지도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2017년에 참사난 골목을 일방통행으로 통제했다. 김어준이 이렇게 가짜뉴스를 하죠. 김어준뿐이 아니고 이재명도 그거 가지고 막 받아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용산구청은 주최 측이 없는 행사라 아예 구청이 관리한 적이 없다. 관리한 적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몇 가지 과거보다 경찰 인력이 줄어들었다. 남영희가 그런 이야기를 했죠. 무슨 뭐 대통령 출퇴근 시간을 경비를 서놓으라 그랬다. 뭐 이런 식으로 또 가짜뉴스를 퍼뜨렸는데 실제로는 작년에는 85명, 작년 헬로윈 기간에는 85명, 올해는 137명, 훨씬 많은 137명이 현장에 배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난 2년 동안은 코로나 대응팀은 별도 대기를 했고, 그리고 2017년엔 폴리스 라인이 있었다 했는데 그때 폴리스 라인은 인파 분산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차로를 확보하기 위한 거다. 자, 이런 가짜뉴스들이 또 막 쏟아지기 시작을 하는 이런 상황에서 이 국민의힘 여권 안에서 여기에 대해서 차단을 하고 진실을 또 제시를 하고 그래서 또 선동을 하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데 국민의힘 안에서도 또 자기 정치가 시작이 됐습니다. 한겨레 신문에서 이 기사를 썼는데 뭐냐 하면은 이상민 그 행안부 장관이 좀 성급한 발언을 했죠. 이태원 참사는 경찰과 소방 인력을 미리 배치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다. 이 발언은 나중에 이 모든 진상규명이 되고 나서 해야 할 수 있는 말인데 그걸 사고가 일어나자마자 바로 했기 때문에 여권 안에서도 지금 비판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 발언이 대해서 비판이 쏟아지니까는 이렇게 또 이야기했죠. 뭐 이상민이 선동성 정치적 선동을 하는 듯한 선동을 하는 그런 정치적 주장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맞받았고 또 논란이 일어나니까는 나중에는 뭐 유감을 표명을 하기도 했는데, 자, 이 문제에 대해서 한겨레 신문이 이상민 연이틀 책임 회피성 주장하면서 여당 일각, 자, 여당 일각에서도 이상민을 파면해야 한다고 한다. 자, 여당 일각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목에서. 자, 여당 일각이면은 한 몇 군데 몇 사람 돼야 되죠. 근데 여당 일각, 바로 유승민 전 의원 말입니다. 자, 다른 데서도 이렇게 보면은 여당 일각에서 지금 한겨레 신문이나 경향신문 같은 반정권, 반윤석열 정권 그런 논조의 신문들은 뭐 유승민이 뭐 이야기를 하면은 뭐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을 하거나 하면은 여당 일각에서도 이런 말이 나온다. 봐라. 너희들 안에서도 이렇게 생각하지 않느냐. 이런 식의 논조를 다는데 이준석 아니면 유승민입니다. 이제 이준석은 거의 뭐 뉴스거리가 안 되고 유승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은 그 기사가 이겁니다. 이 장관의 부적절한 발언이 이어지자 여당 안에서도 질타가 나왔다. 그리고 유승민 딱 한 사람 이야기합니다. 유승민 전 의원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국가는 왜 존재하느냐, 위험할 정도로 인파가 몰릴 것을 미리 예상하고 정부는 사전에 대비했어야 한다. 이 장관을 당장 파면해야 한다. 이 장관에 대해서는 또 김기현 당권 주자도 그런 이야기를 했네요. 뭐 파면까지는 아니고 언행에 조심해야 한다. 그런데 파면해야 한다. 이것은 유승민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 중앙일보에서는 이 기사를 제목을 인터넷판에서 어떻게 다뤘나 하면은, 유승민, 이재명 입보다 셌다. 국가 왜 있나? 이상민 파면하라. 이재명이 이 정권 책임론, 윤석열 정부 책임론을 제기하는 것보다 더 세게 지금 나오는 겁니다. 처음부터. 또 다른 언론에서는 더 독했다. 독한 입, 뭐 이렇게까지도 표현을 했던데. 자, 유승민, 뭐, 처음에 감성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차디차게 돌아온 자식을 끌어안고 고통에 울부짖는 엄마 아빠를 보면 눈물이 나고 분노가 치밀었다. 뭐 하다가 이태원 참사는 반드시 원인을 밝히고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반드시 원인 밝히고 책임도 물어야 되죠. 그런데 지금 우선은 이 수습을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또 그 일부의 선동, 반대파의 선동 이것에 대해서 차단을 하면서 차분하게 보상 문제도 이야기하고 애도도 하고 원인 규명도 하고 재발 방지도 만들고 이렇게 차분하게 나가야 되는 이 정권을 가진 입장에서, 책임을 진 입장에서 그 같은 정부 여당에서 이렇게 성급하게 아주 강한 톤으로 책임론을 주장을 하는 겁니다. 국가는 왜 존재합니까? 이런 말까지 합니다. 위험할 정도로 인파가 몰릴 것을 예상하고 정부는 사전에 대비했어야 한다. 경찰이든 지자체든 그게 정부가 했어야 할 일이다. 그 책임을 추궁을 했다. 이런 부분도 일단은 어떤 조사를 다 하고 나서 원인이 어디 있었는지 지금 그 조사 중입니다. CCTV도 확보를 해서 경찰이 다 파악을 하고 있고, 자, 그걸 지켜봐야 되는 위치에 있는 인물이 일종의 선동을 같이 합니다. 이상민 이 발언 질타하면서 경질을 촉구를 했고, 철저히 잘못을 규명하고 책임을 묻고 앞으로 어떻게 이런 인재를 막을 것인지를 정해야 한다.
자, 이 발언에 대해서 중앙일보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페이스북 메시지보다도 비판의 강도가 높았다. 이재명은 뭐 어쨌든 우선 사고 수습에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 민주당이 함께 힘을 모으겠다. 뭐 중앙당 및 지역위원회는 정치 일정을 취소하고 피해자 지원이 빈틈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달라. 일단 초기에 말이라도 지금 정쟁을 자제하자 이렇게 나오죠. 말은 정쟁을 자제하자고 해놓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을 뭐 참지 못하고 또 불쑥불쑥 이렇게 의혹을 제기를 하고 가짜뉴스를 이야기하고 하기는 하지만 곧 바뀌겠지만 말이라도 이렇게 하는데 이것보다 더 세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앙일보 인터넷 기사입니다. 유승민의 메시지는 국민의힘 주류의 시각과도 크게 다르다. 국민의힘은 이태원 참사가 정치적 정쟁으로 번지는 것을 경계하면서 사태 수습 그리고 재발 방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그 회의를 통해서 피해자, 경찰관, 소방관을 향한 유언비어 유포를 두고 지금은 추궁의 시간이 아닌 추모의 시간이다. 정부의 사고 수습과 원인 규명, 지원책 마련을 차분하게 지켜봐달라. 이렇게 당부를 하는데 이런 비대위원장의 발언이 나오자마자 유승민은 바로 지금 빨리 책임자 규명하고 빨리빨리 처벌하고 하자. 그리고 이게 나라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유승민. 그리고 이상민에 대해서 당장 파면하라. 자, 이런 대응이 과연 국민의힘 당대표를 하겠다는 그 사람의 인식인가? 정말 본인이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가? 지금이 당장 사람을 파면을 하고 이 책임론 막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을 하고 이럴 때라고 생각을 하는 것인가? 아니면은 이 본인이 당대표 경선에서 이른바 반윤석열 그 진영을 이렇게 규합을 해서 그걸로 승부를 보려고 하고 있다. 뭐 이런 말이 계속 나오고 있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격이 민주당보다 더 세기 때문에. 자, 그 차원에서 했다면은 이것은 자기 정치고 이거야말로 내부 총질이죠. 다시 이 위급한 상황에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조간신문 또 이런 것도 있죠. 민주당 서영석 의원 애도 기간에 60여 명과 술판을 벌였다. 그래서 이재명이 감찰을 지시했다. 뭐 이런 문제는 뭐 지적도 안 합니다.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에. 자, 그리고 이재명도 슬슬 이 윤석열 정권 책임론에 그 연기를 피우기 시작을 하는데, 본인은 지금 사법 리스크에 그대로 걸려 있습니다. 만약에 이 참사가 일어나지 않았다면은 사법적 처리가 더 빨라졌을 수가 있죠. 검찰이 또 수사를 더 본격적으로 또 하고 했을 거기 때문에 지금 뭐 인신 구속영장 이야기까지 이제 소환은 물론이고 구속영장을 발부를 해서 그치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상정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 상황인데, 이재명은 그럴수록 본인을 지키기 위해서 아마 애도기간 5일까지 애도기간으로 정했는데 그 기간이 끝나면은 대대적으로 윤석열 정권을 공격을 할 겁니다. 이 이태원 참사 문제를 놓고 그만큼 본인의 발등에 불이 떨어졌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이태원 참사와 관련한 기사들로 온 조간이 이렇게 더 채워지는 가운데서도 이재명의 대장동 몸통 의혹 그리고 대선 자금을 둘러싼 그런 그 혐의점들은 계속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몇 군데서 보도가 됐는데 대표적으로 동아일보 사회면을 소개를 해드리면은 천화동인 1호 실소유주는 그분이다 이런 말이 나왔었죠. 대장동. 여기에서 그분이 누구냐 수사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왜 그러냐면은 남욱 변호사가 대장동의 지분 일부는 그 이재명 쪽 몫이다 이런 그 진술을 했기 때문에, 자, 이재명 쪽 몫이면은 과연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그분이 이재명 아니냐 이야기입니다. 그분. 다시 또 그분이 이재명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 지금 이 상황이 바뀌면서 유동규가 입을 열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남욱, 천화동인 4호 소유자 남욱도 입을 열고 있고, 또 정민용을 비롯해서 전부 다 본인들이 살기 위해서 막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 천화동인 5호 소유주 정영학 회계사 녹취록에서 나왔던 천화동인 1호의 실소유주는 그분이다. 자, 그분이다. 실소유주 그분이다. 이것이 그렇다면은 이 정영학 녹취록, 남욱 진술 곳곳에 보면은 김만배가 천화동인 1호 실소유주는 아니다는 취지의 주장이 나옵니다. 취지의 주장이 나옵니다. 실소유주는 그분이다. 그분이 누군지 규명하기 위한 수사의 속도를 지금 높이고 있고, 남욱은 대장동 배당 수익 4,040억 원 중에서 약 25%인 1,007억 원을 가져갔고, 정영학은 16%인 644억 원을 가져갔고, 대외적으로 김만배 소유로 여겨지는 화천대유와 천화동인 1호부터 3호 배당 금액 합계는 전체 4,040억 원의 약 절반인 1,987억 원입니다. 1,987억 원의 실소유주가 그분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분이 누구냐?
이 의혹이 있는데 남욱이 진술원 대장동 지분 일부가 이재명 쪽 몫이다. 자, 그러면 그분이 과연 이재명이냐? 자, 이렇게 되면 또 다시 엄청난 파업이 일어날 그런 스캔들, 게이트가 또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을 매일 아침 도어 스태핑을 했는데 오늘부터, 어제부터죠. 어제부터는 이 국가애도기간, 11월 5일 국가애도기간이 끝날 때까지 이 도어 스태핑은 하지 않습니다. 11월 1일 보내드린 조간딱풀이었습니다.